안녕하세요, 아인스입니다. 엄청난 수의 피규어 상품화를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인 캐릭터 하츠네 미쿠. 초기 기본 버전의 상품화에서 그치지 않고 요즘에는 온갖 다양한 버전들이 양산되고 있는데요. 피규어 시리즈로 나오는 연도별 바리에이션들이 궁금해서 간단히 찾아봤습니다. 먼저 사쿠라 미쿠입니다. 연도가 붙지는 않지만 봄 시즌에 맞춰 등장하는 사쿠라 미쿠입니다. 봄, 벚꽃을 형상화한 핑크 머리와 의상의 미쿠입니다. 원래는 유저에 의한 비상업용 디자인이었지만 후에 크립톤 관할 아래 상업용으로 진출합니다. 2011년에 개최된 하츠네 미쿠 라이브 파티의 도쿄 공연 회장 한정 특전으로 푸치데빌의 어레인지에 의한 넨도로이드 푸치 하츠네 미쿠 사쿠라 버전 참이 입체화 배포되면서 상품화 흐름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2019년 3월 7일 아오모리현의 히로사키 사쿠라 축제의 공식 응원 캐릭터로 취임하고요. 발표 전에는 하츠네 미쿠 공식 블로그에서 상품 전개의 본격 스타트와 K에 의한 사쿠라 미쿠 일러스트가 게재되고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유키미쿠입니다. 유키미쿠는 버추얼 아이돌 하츠네 미쿠의 동계판 캐릭터로 하츠네 미쿠가 일본뿐만 아니라 전세계에서 활약하는 데 반해 유키미쿠는 홋카이도 지역을 응원하기 위한 캐릭터로 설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푸른 트윈테일을 외관상의 특징으로 하며 매년 다른 주제로 의상 디자인을 모집하기에 등장할 때마다 이미지가 크게 바뀌죠. 2010년 크립톤 퓨처 미디어가 있는 삿포로시의 눈축제에 하츠네 미쿠의 설상이 출전한 것을 계기로 유키미쿠가 탄생했으며 매년 이벤트 기간 동안 홋카이도 내 한정의 콜라보레이션 상품을 판매하고 매핑 차량이 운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싱 미쿠. 하츠네 미쿠 GT 프로젝트에서 설정된 캐릭터입니다. 유키 미쿠처럼 시즌마다 디자인이 바뀌며 바뀐 디자인은 머신이나 피트, 레이싱 퀸에도 반영이 됩니다. GT 참가 당초부터 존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2010년에 팀 운영이 굿스마일 레이싱으로 바뀐 것을 계기로 설정된 바리에이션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하츠네 미쿠 심포니. 2016년 하츠네 미쿠를 중심으로 한 명곡들을 도쿄 필하모니 심포니 오케스트라에 의한 사상 최초의 단독 풀 오케스트라 콘서트를 진행하면서 하츠네 미쿠 심포니라는 제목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매년 꾸준히 열리고 있으며 메인 비주얼로 공개된 의상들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굿즈 상품들이 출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하츠네 미쿠 엑스포. 크립톤 퓨처 미디어가 주최하는 월드 콘서트 투어로 전시회, 워크샵, 클럽 이벤트를 비롯한 다양한 하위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2014년 인도네시아를 시작으로 LA, 뉴욕, 상하이, 유럽, 홍콩 등 다양한 국가에서 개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매지컬 미라이. 크립톤 퓨처 미디어에서 2013년부터 개최하기 시작한 보컬로이드 콘서트입니다. 하츠네 미쿠를 비롯한 버추얼 싱어의 3D CG 라이브와 창작의 즐거움을 체감할 수 있는 기획전을 병행한 이벤트라고 합니다. 2013년부터 매년 개최하고 있으며 바뀌는 키 비주얼에 따라 상품화도 다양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쿠 위드 유입니다. 하츠네 미쿠가 10주년을 맞이한 2017년 중국에서 발족한 새로운 콘서트 기획입니다. 미래유이 miku with you 해서 나왔고요. 타이틀에는 미래, 미쿠에는 당신이 있고 미래, 미라이에는 당신이 있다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요즘엔 프로세카 시리즈라던가 다양한 버전들도 있지만 오늘은 주로 연도가 붙어서 나오거나 주기적으로 등장하는 시리즈 위주로 찾아봤습니다. 생각보다 관련 정보량이 많지 않아서 자세히 설명드리지는 못했지만 개인적으로 이번 기회에 이게 어떤 시리즈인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 수 있게 되는 시간을 가졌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